우리는 잘 견디고 이걸 입고 잘 견뎌고 잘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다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뭐 이제 곧 구월 달도 오고 시월 달고 십일월, 십이월도 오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은혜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또 어떤 사건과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죠? 지금 내가 잘 준비하면 어떤 문제가 만약에 사탄이 와서 나한테 영적 전쟁을 하더라도 이길 수 있고 물리칠 수 있고 주님의 은혜가 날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면 그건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옷을 안 입고 있어요. 옷을 안 입었는데 갑자기 전쟁터로 끌려나가요. 그러면 집니다. 어, 우리에게 어떤, 그래서 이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여러분 입으라는 거예요. 뭐냐면 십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진다. 결국은 영적 전쟁이나 아니면 이 세상에 있는 우리를 대적하고 대립하는 거에서 우리는 스스로 이기기 어렵다는 겁니다. 스스로 이기기 어려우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이 주변에 나와요. 우리는 무, 누구의 힘으로 강건함을 얻을 수 있냐면 우리의 힘만이 아니라 하나님 주 안에서 주는 주님의 힘과 그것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결합됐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강건할 수 있음을 이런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건해야죠. 일단 강건해야 뭐 싸움도 하고 강건해야 어 뭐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고 살아가기도 하죠. 그런데 십일 절 보니 어떤 거예요? 십일 절? 십일 절 봤더니요, 뭐가 나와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으라는 거예요. 마귀의 간계라고 표현했잖아요. 마귀의 간계가 아주 간사롭다는 거예요. 요즘에 보이스피싱이 너무 너무 뭐랄까 너무 지능적이 됐잖아요. 이게 너무 지능적이 돼가지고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구분이 안 가잖아요. 막 그와 같이 사단의 간계도 더 지능적이 되고 우리를 더 꼬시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입고 기다리라는 거죠. 언제까지 기다릴까요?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그냥 입고 있으시면 됩니다. 벗어던지는 게 아니라 그냥 항상 입고 있으시면 돼요. 보이지 않잖아요? 보이지 않지만 그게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이 삶이 틀려져 버려요. 완전 틀려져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 후반기도 틀려질 수 있습니다. 그걸 잘 입고 있는 사람하고 벗어던진 사람하고. 그래서 여러분 잘 이겨야 돼요. 마귀는 어떤 존재일까요? 한번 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먼저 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한 번 더 넘긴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 대적 마귀는 항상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마귀는 뭐가, 뭐가, 어, 하냐면 선과 악이었을 때 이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상 항상 얘네들은 악함은요, 항상 우리를 대적해요. 항상. 우리를 잘 맞아들이지 않아요. 항상 대적해요. 제가 <laughs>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요, 우리 이제 어, 주변에 믿음이 있는 사람 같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 제가 목사인 줄 알아요. 그런데 되게 무시하는 거예요, 나를. 교회 다니는 것 같은데. 근데 보통 교인들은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 보통 올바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목사를 대우하죠. 아유, 목사님이세요. 이 정도는 하잖아요. 뭐 이렇게 막 높이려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이 사람은 그냥 옆집 아저씨처럼 대해요. 그래갖고 이 사람 뭔가 했더니 이 사람이 이단인 거예요. 이단이니까, 자기가 이단이니까요, 나를 알게 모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이렇게 막 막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하는 거예요, 막. 나는 아, 예수 믿는 사람인데 왜 저러지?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교회였어요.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대적합니다. 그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그 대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십이 절 십삼 절, 에베소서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입으면 악한 것들을 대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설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의엿하게 멋있게 믿음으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한 것들을 이겨야지만 되는 거예요. 아니면 집니다. 사탄이 공격이 뭘까요? 잘 보세요. 사탄이 우리를 뭘로 공격하는지. 이 사탄이요, 우리를 공격할 때 이 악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뭘 공격하냐면요. 잘 보세요. 먼저 어떤 걸 공격하냐면 우리의 죄로 공격합니다. 사람이 알 수 없는 죄가 있잖아요. 죄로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우리 뭐, 뭐 신앙생활 이십 년에고 삼십 년에도 사람들에게 안 밝힌 나만의 허물이 있을 수 있어요. 뭐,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허물이. 허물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죄가 생각날 수도 있어요. 옛날에 뭐 지은 죄도 있을 것이고, 요런 것들이 있는데 사단은 요걸 공격합니다. 너 죄인이잖아. 너 죄 졌잖아. 어? 너 악하잖아. 너도 너 그게 다 용서될 줄 아냐? 안 돼. 죄를 공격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알아야죠. 이 죄를 누가 해결해 주셨어요? 이거 믿으실 수 있습니까? 이게 믿어야죠. 사단이 그렇게 공격하면 뭐라고 하죠? 이 전신갑주를 입은 사람 중에 전신갑주에 뭐가 있죠? 구원의 투구가 있죠. 그래서 이 죄를 하나님이 사단이 공격할 때, 사단이 공격할 때 이 죄를, 그래 나 죄 졌어. 나 죄인이야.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어. 내 죄 주님 용서해 주셨어. 그럼 또 집요하게 공격해. 너 아직도 죄 지고 있잖아. 그 죄는 어떡할 건데? 사람들이 모르잖아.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하실래요? 아니, 우리 죄 안 질 것 같은 우리 김영욱 권사님, 그렇게 사탄이 공격하면 어떻게 하실래요?
네, 그렇죠. 계속적인 거예요, 이게. 사단은요, 우리의 죄가 조그만 거 있더라도 건드려요. 이게 사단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아는 거는요, 죄와 허물을 구분하셔야 돼요. 허물은 일부러 짓지 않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생기는 것들, 나의 연약함으로 생기는 과오들. 뭐 때로는 솔직히 말해서 뭐 그래요. 때로는 아직도 우리가 좀 이게 성품이 덜 다듬어져서 누구한테 화낼 수 있고 짜증낼 수 있어요. 그거 죄예요? 그건 허물이에요. 그리고 그 허물도 다시 씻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이 나중에 커지면 죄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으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 허물까지 얘네들은 덮어서 죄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은 다 허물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죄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걸 죄로 만들어서 공격합니다. 그때 주님이 있다라는 걸 꼭 아시고 이것을 대적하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구원의 투구가 중요합니다. 전쟁터에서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가장 우리 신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딘 줄 아십니까? 머리입니다, 머리. 그래서 머리를 보호해야 되는 거예요. 가다가 왜, 그 여러분 보셨어요? 그, 어, 사고를 당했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자전거 타다 넘어졌는데요. 어떤 사람은 다리를 다쳤어요? 그럼 괜찮아요? 좀 있으면 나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가다가 머리를 꽝 부닥쳤어요? 근데 그 사람은 죽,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어요. 별거 아닌데요. 별거 아닌데요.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이 뭐야 그 날아오는 돌멩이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위에 뭐 바람 불 때 막 떨어지는 뭘 맞았어요? 뭐가 좀 그냥 와서 딱 쳤어요. 어, 여기를 맞거나 여기를 맞으면 부러질 수 있는데 머리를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원의 투구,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는데 그것이 뭐예요? 우리의 구원이에요, 구원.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을 먼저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단이 잘 못 괴롭힙니다. 그래서 뭐 구원의 투구를 먼저 쓰셔야 돼요. 구원의 투구 십칠 절, 십칠 장, 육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구원의 투구 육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십칠 절 없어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곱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를 쓰셔야 돼요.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이 뭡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 죄 문제를 사단이 걸고 넘어졌을 때 그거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그 다음에 <laughs> 게임 셋이에요. 게임 셋. 여러분 구원의 <laughs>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해보세요. 전쟁터 나갔는데 방패는 있는데 머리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은 다 어디를 공격하겠어요? 머리를 공격하죠. 다 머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투구를 먼저 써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우리의 영적 싸움에 제일 먼저 우리가 장착하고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보면 뭐라고 나왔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아니 제가 한번 그냥 읽어드릴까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뭐예요? 구원의 확신을 주는 우리들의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 구원의 확신이 우리는 안 흔들리겠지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먼저 투구를 쓰고 있어야 이 죄 문제를 걸고 넘어질 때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데 중간에 죄를 졌어요. 중간에 뭐 부지 중에 고의지 아니고 부지 중에 죄를 졌는데 그거 갖다 사단이 걸고 넘어지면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겨야 되죠. 그래 나 연약해. 연약해서 예수님 필요해. 하지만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이 지키시고 예수님의 천국에 나를 자녀로 인도하셨어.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 문제로 공격한다는 거를 꼭 아셔야 돼요. 가능하면 죄를 짓지 마시고 사시고요. 가능하면 허물도 많이 없애십시오. 그러나 안 되는 것이 있고 안 될 때 사단이 그걸 갖고 걸고 넘어질 때 반드시 이기셔야 돼요. 왜요? 구원의 투구를 쓰셔야 돼요. 난 하나님의 자녀, 난 천국 가. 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혈의 피를 씻겼어. 그리고 나의 계속 짓는 죄도 내가 고의로 일부러 죄를 짓지 않는 한 주님이 용서하실 거야. 나는 그걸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이거를 먼저 이기셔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그리고 최후의 천국도, 그리고 후반기에 주실 하나님의 축복도 얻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투구로부터 쓰셔야 돼요. 누가, 그래서 여러분 이단들이 건드는 게 뭔지 아세요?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거봐요. 어, 아, 모르겠는데 이러면 거봐요. 그런 교회 다니니까 모르죠. 우리는 이 구원의 확신이 확실합니다. 그러면서 막 이단의 교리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들 많아요. 안 됩니다. 구원의 투구를 확실히 쓰고 허물, 죄, 이거 내 안에서 빨리 해결하세요. 그거 있으면 사단이 계속 걸고 넘어집니다. 진짜입니다. 아, 혹시 미안하지만 겪어본 분 몰라요? 나만 있어요? 손 들기 싫어요. <laughs> 그렇다니까요. 사단이 계속 그 죄를 생각나게 해요. 근데 그거는 사단입니다. 하나님은 뭐 하냐면 계속 용서를 생각나게 하셔요. 이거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안 그러세요? 아니 뭐 우리 아이들, 우리가 우리가 자녀들 키우잖아요. 자녀들 키우는데 정말 정말 싫은 행동이 있고 요만한 별거 아닌 행동이 있잖아요. 뭐 우리 꼬마 성령이가 성령이가 가다가 성령이가 가다가 뭘 엎어뜨렸어. 그러면 이거는 뭐 그냥 받아줄 수 있잖아요. 조만한 거잖아요. 너무 큰 거 하지 않는 이상 이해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죄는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나머지 조그만 죄들은 우리가 사함을 받으면서 계속 살아가면 돼요. 근데 이 사단은 이걸 가지고 끄집어내서 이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거를 이기셔야 됩니다. 죄 문제를 걸고 넘어져요. 허물을 죄처럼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기시기로, 그리고 이기시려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걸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만 더 하고 마칠까요? 두 번째, 구원의 투구를 쓰셨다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셔야 됩니다. 진리의 허리띠. 어, 진리의 허리띠를 한번 말씀 볼까요? 우리 어, 몇 절에 나오죠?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 이게 우리 그 허리띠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 허리띠. 왜 진리를 허리띠로 했나? 어, 사람이요, 보니까 허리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허리가, 허리가 만약에 허리가 우리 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게 허리에서 이거를 못 잡아주면 밑에 있는 데가 어, 탈이 나는 거고요. 결국 이 허리의 역할을 못 해주면 일어나질 못해요. 그냥 누워 살아야 돼요. 누워서. 허리가, 허리 부분이 고장이 나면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받쳐주지 않으면 여기까지 힘이 안 가요. 일어날 수 없는 구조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거기에 확실히 붙잡아줄 것이 뭐냐? 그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 중에서, 우리의 이 전신갑주 중에서 가장 중심으로 붙잡아줄 것이 뭐냐? 그것이 진리라는 겁니다. 진리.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럼 이 진리가 누구냐 그랬죠? 진리는 누구랬죠? 예수님. 복음은 누구죠? 예수님이죠. 그래서 이 진리가 어떻게 왔냐면요, 어, 말씀에 보면 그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제가 기록된 거 있을 거거든요. 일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러니까 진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이 진리의 허리띠를 잘 갖고 있어야지만, 받쳐줘야지만 걸어갈 수 있다는 거고요. 앉았다 일어날 수 있는 거고요. 올라갔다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진리가 우리를 받쳐주지 않으면, 중심이 깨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는 진리를 깨달아서 알아야 돼요. 그래서 무엇이 중심이 되고 무엇이 믿어야 되냐면요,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이 진리이지 우리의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의 은사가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이 아닙니다. 누가, 누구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그걸로 우리는 진리의 허리띠를 채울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진리의 허리띠가 자기 경험이에요. 진리의 허리띠가 자기 경험이니까 어떻게 돼요? 허리띠가 끊어져요. 왜냐하면 경험은 사람마다 틀려요. 은사예요, 은사. 진리의 허리띠가 아니라 어떤 사람은 이렇게 했더니 병 났어요. 그럼 그게 진리입니까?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그냥 은사예요, 은사. 근데 은사가 진리를 대변할 수가 없습니다. 진리는 오직 뭐예요? 오직 예수, 예수죠, 예수.
그러니까 우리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아니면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말이나 세상의 법칙이나 책이나 이런 것들이 진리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요즘에 그, 그거 아세요? 요즘에, 요즘에 유튜브 아세요? 유튜브는? 유튜브에 유튜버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랬더니 어떤 애가 뭐라는지 알아요? 자기 인생을 상담하는데요. 어, 나는 이제 이렇게 제시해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면 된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가자. 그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가자라고 했는데 이 아이가 <laughs> 유튜버를 보더니 갑자기 나한테 와서 뭐라는 줄 알아요? 목사님, 저 유튜브 말 듣고 따라가렵니다. 유튜버의 말을 듣고 따라간대요. 그 사람이 성공했다고. 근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 실패했어요. 사람의 경험과 지식과 말은 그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지 않아요. 근데 마치 들으면 혹하는 거예요. 어? 그래? 나도 한번 해보면 될까? 근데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니까 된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가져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진리의 허리띠가 아니라 경험이나 지식이나 노하우나 아니면 은사로 띠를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끊어집니다. 그게 끊어지면 허리띠가 없어가지고요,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올라가지 못해요, 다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진리의 허리띠를 꼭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허리띠를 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뭐가 돼야 돼요? 그게 기준이 돼야 되죠. 그게 기준이 돼야 돼요. 그게 기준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도 경험해 봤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 큰아들이 이제 고이가 됐잖아요. 고이가 되니까 이제 뭐 세상에서나 아니면 학교에서나 이렇게 배워오는 것들이 많아요. 어느 날은 어 그런 지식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요. 어 이게 맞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저는 뭐라 그럴까요? 나는 그래 말씀을 잘 아니까 그게 성경이니? 그게 하나님 말씀이니? 우리에게 가장 큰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허리띠인 줄 여러분 믿고 그렇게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리에는 뭔가 큰 특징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변하질 않아요.
진리는 변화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이고 믿을 만한 건데요. 사람의 말은 시시때때로 달라집니다. 시시때때로. 화장실 갈 때 틀리고 나올 때 틀리고. 그래서 사람의 말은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를 우리는 가져야 돼요. 구원의 투구 쓰고요. 그 다음에 진리로 허리띠를 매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도 뭐 더 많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기억하면서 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영적으로 잘 채워서 사단이 오거나 아니면 악한 것들이 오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올 때 악한 것들은 막아내고 하나님의 은혜는 취하면서 그렇게 승리하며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어, 올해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저는 다른 사람의 어, 신앙의 인생들을 많이 보고 있잖아요. 아까 이제 그런 친구들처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거 쫓아간다고 했던 친구들은 거의 다 한두 번에 실패하고요. 그렇다고 뭐 하나님 버리시진 않잖아요. 한두 번 실패를 경험하고요. 그 다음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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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돌고 돌고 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가 안 자라느냐? 결정적으로 믿음이 안 자라납니다. 믿음이 거의 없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노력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따라가고 웬만하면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로 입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때 그 길을 찾습니다. 그 길을 찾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 후반기도 그런 은혜를 여러분 사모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실 때, 하나님이 지금 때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실 때 그것을 잘 캐치하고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요, 그걸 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게 모르게 그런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되고, 그래서 어 이게 혹시 나한테 맡겨진 그 뜻인가? 그래서 그리고 그 길이 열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지금 이 기간에 우리는 후반기에 어떻게 된 일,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릅니다.
사단이 어떤 문제나 오면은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면 그걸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교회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받기 위해서 지금 구원의 투구도 확실히 쓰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전신갑주를 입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여러분 잘 기다리면서 이 후반기에 은혜를 한번 구해보세요. 어떤 은혜가 어떻게 올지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작년 생각나세요? 작년? 그냥 작년 그냥 그냥 글쎄요. 전, 제, 저는 이렇게 지났어요. 작년 아 할렐루야 은혜롭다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냥 끝났어요. 그렇게 별, 별 느낌이 없어요. 그냥 작년은 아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끝났다. 그렇지 않으세요? 올해 여러분 올해도 그런 은혜를 좀 사모해 보세요. 올해 후반기 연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영광 돌리길 원한다 라는 마음을 품고 이 시기에 정말 다시 한번 전신갑주 입고서 그렇게 한번 기다려보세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